바람이 불어와 내 어깨를 감싸오네.
이 말을 하고 싶었어. 네가 이 세상 어디에 있건 내가 꼭 다시 만나러 갈 거라고.
고요함을 가득 싣고 포근히 내려와.
한 가지는 분명해.
잔뜩 울고 나서 살짝 올려본 하늘은 어쩐지 맑아
우리는 만나면 바로 알아볼 거야.
너는 누구지?
보이곤 했어. 왜 그럴까?
기억 안 나니? 어? 내 이름은! 너의 이름은?
언제나 늘 엄하게 말씀하시던 말들이 왠지 오늘따라 따스하게
아침에 눈을 뜨면 왠지 모르게 울고 있다. 어라? 내가... 타키!
미츠하, 도망쳐! 꿈을 꾸는데 매번 기억이 안 난다.
다정하게 웃으며 즐거운
참 이상한 꿈이야.
다른 사람의 삶을 사는 것 같은 꿈?
얘기를 해봐도 모르겠어
꿈이 아니었어.
이거, 이거 어쩌면...
무턱대었단 잠시라도 좋아 잠깐이면 돼.
너는 누구니?
그 애를 만나보고 싶었다.
정말 조금이라도
아마도 그날부터. 혜성이 둘로 분열하여 무수한 유성이 생겨났습니다.
그것은 마치
마치 꿈속 풍경처럼 아름다운 광경이었다.
아름다운 광경이었다.
너와 나 타임 플레이어 시간이
그 애를, 그 애를 만나러 왔어.
시간이
미츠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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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의 이름은!
이제 괜찮아. 울지마 바보같이 울지마. 눈물이
걱정 마, 기억하고 있어. 절대로 잊지 않아. 타키, 타키, 너의 이름은?
어? 넌 누구냐?
울고 싶어도 울지마.
그 사람 이름이 생각 안 나.
괜찮아. 우린 꼭 만날 거야. 난 왜 여기에 왔지?
그 사람은 누구?
잊고 싶지 않은 사람!
잊고 싶지 않았던 사람.
잊으면 안 되는 사람!
너의 이름은?
이름은!